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난 시간에 삼독으로 불타오르고 있다고 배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저희가 탐진치로 불타오르고 있다고 하셨어요. 욕심, 성냄, 무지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괴로움은 어떻게 우리한테 나타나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부처님께서 또 일러주신 부분이 있으십니다. 그것은 욕망으로 저희한테 나타납니다. 그럼 이 욕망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친절하게도 알려주셨어요. 그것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욕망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다섯 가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감각적인 욕망. 두 번째, 악의. 세 번째, 해태와 혼침. 네 번째, 들뜸과 후회. 다섯 번째, 의심입니다. 첫 번째, 감각적인 욕망. 이 감각적인 욕망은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요. 어떻게 다르냐면요, 욕망이 일어나는, 깃드는 대상이 있습니다. 욕망이 깃드는 대상. 이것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이것을 알고 마음을 지혜롭게 주의를 기울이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악의입니다. 악한 마음, 악한 생각, 그런 것들이죠. 이것은 적의의 표상으로 알아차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적의의 표상으로 알아차려서 그것을 자애의 마음, 자애의 마음으로 해탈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해태와 혼침은 무엇일까요? 해태와 혼침은 지루함, 졸음, 하품, 식곤증, 정신적인 태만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럴 때는요, 마음이 태만하면 안 된다고 하셨고요. 정진하고 분발하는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게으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들뜸과 후회는요, 마음이 들뜨거나 후회되는 것들이 올라와서 마음이 괴로우시면 마음을 고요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할 때는요, 호흡을 편안히 쉬어주시면 되십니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셔서요, 마음을 고요히 하시는 것을 집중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심이 올라올 때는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에 대한 의심이라던가 이미 의심이 올라왔을 때는요, 이것을 정말 지혜롭게 알아차리시고 잘 다루셔야 합니다. 지혜롭게 주의를 기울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욕망을 극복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간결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꾸준히 반복해서 보시면서 다섯 가지의 어떤 마음들이 올라오는 것들이 있을 때마다 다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각적인 욕망, 어떤 나의 욕심에서 일어나는 그런 괴로움이 생기실 때는 그런 대상에 대해서 알아차리시고 마음을 지혜롭게 기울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악의, 너무 악한 마음이 올라오거나 화가 나는 마음이 올라오시면요, 그 적의의 표상이 무엇인지 알아차리시고 자애의 마음을 내셔서 해탈에 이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해태와 혼침으로 많이 정신적인 태만으로 지루하거나 재미가 없거나 졸리거나 하품하거나 식곤증이 몰려오거나 마음이 태만해질 때는요, 정진을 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 계속 분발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들뜸과 후회가 밀려오실 때는요, 호흡을 차분히 하시면서 마음을 고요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의심이 올라오실 때는요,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지혜롭게 마음을, 주의를 기울이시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한두 문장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결국에는 마음을 꾸준히 단속하시고요, 알아차리시고요, 지혜롭게 정진하시면 되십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괴로움이 올라오시면 이 영상을 반복해서 틀어주시고요. 공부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숨 편안하신 그런 하루하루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